오늘은 경쟁전을 돌린다. 첫 판은 스플릿이다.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 걱정이 되는 판이었다. 이걸 봐라. 나는 늘 초반을 못한다. 오해하지 말아라. 후반이라고 잘하는 것도 아니다. 점점 눈이 떠지기 시작하는 라운드였다.
완벽해.
상대 full buy. 쭉 밀자. 빨리 빨리 들어가자. 내려와 내려와. Nice.
안 됐지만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.
다시 T야.
사실 가디언은 잘 안 써봐서 이렇게 어려운 총인 줄은 몰랐다.
C 쓰고. 닉스 C 써도 돼.
적 포착.
네온 따야 돼. 네온 따야 돼.
하버 차이.
역시 내 총이라니까. 이거 실례.
Nice.
내가 편집으로 거의 다 잘랐지만 이 판은 팀 형님들과 소통이 잘 되어서 게임을 이길 수 있었다.
Nice nice. Last 레이나.
난 뒤 사람을 잡으면 혹시
CT 레이나 CT 레이나.
이거 실례.
몰라 더 보곤 한다.
오멘 연막해줘.
궁극기 준비 완료. 잘 가.
소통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는 게임이다.
아 뺐다. 한 명 뺐네. Nice
용어는 잘 모르는데 브리핑이라 하나?
nice.
그런 걸 너무 잘 해주셨다.
궁고 궁고 궁고. 아 아니다. 아닐 필요 없겠다. Nice.
뒤처리는
무엇보다 중요한
아이
알아서들 하라고.
건 이 형님들 긍정적인 마인드가
뒤 하나 있다.
이거 기분
Nice.
가장 마음에 들었다.
좋은데.
Nice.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
아 이거는 내가 개
제트
이미 다
못했네.
형님도
Nice.
죽어버렸네.
잘하셨다. 이렇게 팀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은 언제
날 살렸어 우리 팀이.
이게 다야?
만나도 환영이다. 이렇게 여기서 놓쳤을 때
아, 안돼 백킬.
준비 중이야.
죽은 적이 많았기에 앙대부 위치를 바꾸기 시작했었고 다행히 그 심리에 걸려줬다.
쭉 밀게. 미는 중 미는 중 미는 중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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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근데 멍청하게 스파이크를 들고 올 줄은 몰랐다.
처리해.
Nice 임보영.
그리고 이제트 형님은 전부터 계속 내 칭찬을 멈추지 않으신다.
아.
너무 부끄럽다.
아. 근데 얘네 왜 서로 안 하냐?
처음에 상대편이 1라운드 이겨놓고 입 털었었다.
던지네. GG. 형 사랑해.
이제는 둘이 던져서
형 사랑해.
앞길을 막으려?
게임이 쉽게 끝나버렸다. 보면 알겠지만 내 킬뎃도 좋지 않았다. 다음은 펄이다. 펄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맵 중에 하나다.
자, 저희는 하남자답게 A로 갑니다.
레이나 형님, 그건 하남자가 아니라 전략입니다. 개상남자가 맞습니다. 그치만 슬프게도 상대팀 백업이 아주 빨랐고 첫 라운드는 패배하게 된다.
아이고.
더 잘해봐.
바이퍼 형 총 사줬어? 바이퍼 형이?
존나 열심히 해야겠다. 형이라고 해서 남자 잼민이일 수 있지만 이 한 게임을 했을 때 아이소님이 보이스를 킬 때면 분내가 방을 가득 채웠다. 무조건이라는 거다. 그렇기에 빡게만다.
설 시간 안 되려나? Nice.
좋아, 잠깐 장치 준비 완료.
오퍼 먹어줄 사람.
까짓거 오퍼 먹어줄게 레이나 형님.
침착하게.
소름인 게 잡고 가보니까 버키 들고 대기하고 있던 거더라.
Nice.
공수교대 후에는 한 라운드 이기자마자 상대방이 서렌을 쳐서 승리한다.
아주. 벌써 이긴 기분인데 모두 만나서 즐거웠어.
GG.
잘 가라고.